대표님, 저 가게 차려가지고 장사로 돈 좀 많이 벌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돼요?
어제 제가 누군가를 만났어요.
네.
자기가 장사해서 돈을 벌고 싶다. 근데 뭐라 했는지 알아요?
뭐라고 했어요?
얼마 있어요? 얼마가 필요하니? 그 권리금, 보증금, 인테리어 비용, 뭐 초기 뭐 사입비, 부동산 비용은 천차만별일 테니까 어디서 하고 싶은지부터 정해야 부동산 비용이 나올 텐데.
네.
그래서 얼마 있으신데요? 그럼 일억은 있으신가요? 그래서 일억은 있대. 그럼 내가 일억이면 할 수 있는 거 돈가스집 한 일억에서 일억 오천이면 할 수 있고, 한 이억 정도 있으면 오봉집도 할 수 있고, 삼억 넘게 있으면 괜찮은 호프집도 할 수 있고, 오억 정도 있으면 청계타운 같은 파인 다이닝 같은 고깃집도 할 수 있고, 칠억 이상 있으면 스크린 골프도 하고 할 수 있는데, 오억 넘어가서부터는 이돈씨가 나오는 거지. 이돈씨.
내 말이.
십억 있는데 장사하냐고.
왜요?
십억 있으면은 뭐 할 거야?
저요? 저 그냥 투자해서.
장사하려면은 어쨌든 밑천을 모아야 된다. 자, 밑천 모으려면 어쨌든 일을 열심히 해야 된다.
그 장사도 부자들이 하는 거였구나. <laughs> 저는 천만 원도 없어요.
그럴 것 같았어. 장사를 어떤 장사를 하냐에 따라 다른데, 그렇다고 뭐 길거리에서 뭐 양말 팔 건 아니잖아요.